이 태백급의 윤필재 그리고 노범수 이 두 선수의 지금 각축전으로 올 시즌 태백 장사가 지금 펼쳐졌고요.
태백장사 결정전 8강전 두 번째 경기 청송군 충청 성현우 장사, 안산갑 윤필재 장사입니다.
거기에 성현우 장사가 뛰어들면서 안산대회 지금 2차 민속씨름 리그에서의 태백급을 가져간 성현우 장사였습니다.
성현우 장사 올해 나이 18세, 신장 177, 체중 80kg입니다.
선수 간의 3판 2선승제고요.
태백장사 2회의 장사 타이틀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윤필재 장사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8년도 설날장사 씨름대회에서 태백장사에 등극한 이래 올 시즌 2020 안산 김홍도 장사 씨름대회에서 다시 한번 태백장사
168, 작은 신장, 작은 거인이라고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별명이 있는 윤필재 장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자신의 단점인 이 신장을 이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이 근력으로 이 승화시킨 선수가 바로 이 윤필재 장사의 대표적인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꾸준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선수인데요. 올 시즌 2020 당장사 씨름대회 태백 4위,
네.
모습인데요.
민속씨름리그 4차 평창 평화장사 씨름대회에서는 태백 3위에 입상을 했습니다.
과거 이 웨이트 트레이닝 모습을 봤는데 2시간 동안 아령을 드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경상북도 구미 출신이고요.
아, 네.
성현대학교, 인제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팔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야,
체육감독 구자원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허리 다 빠져봐.
진짜 굵습니다.
네, 웬만한 성인 발 허벅지보다도 네, 어우, 굵죠.
네. 네. 승률이 올해 지금 1위죠?
네, 올해 태백급 승률 1위에 이제 올라와 있고 2위가 바로 노범수 장사입니다.
네. 예, 윤필재 장사가 태백급에서의 승률 1위, 올해 80%가 넘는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성현우 장사 역시 70%가 넘는 성공률입니다.
네, 지금 올해 태백급 승률 1위와 4위에 성현우 장사가 맞붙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턱 당겨. 자, 무릎.
민속씨름리그 왕중왕전 2차 대회 장사였던 성현우 장사 대 설날, 단오, 추석대회 3개 대회를 모두 휩쓸었던 윤필재 장사의 대결입니다. 8강 두 번째 경기.
네, 양 선수는 금년도에 붙은 바가 없고요. 작년도 세 번에 붙어서 성현우 선수가 두 번 이겼습니다.
아, 밀어치기!
밀어치기!
대치기까지! 성현우의 첫판!
첫 번째 판 기적적인 밀어치기.
야, 윤필재 선수의 저 들배지기 엄청 강한데, 야, 성현우 선수 그거를 잘 방어하고
성현우 장사가 1대0으로 앞서갑니다.
네.
밀어치기로 승리를 가져가네요. 대단해요, 윤필재 선수, 성현우 선수.
확실히 2차 대회 장사 등극 이후부터 더 좀 좋아진 기량인데요. 지금 보시면 바로 다리 기술 들어가는 척하면서 밀어치기로 끝내네요.
네, 윤필 선수가 드는 기술이 시작을 템포를 다 알거든요.
네.
그 템포를 뺏어버리면서 스텝으로 자신의 중심을 뺏어버립니다.
네.
야, 그렇지만 끝까지 버티고 있는 윤필재 장사 아쉽지만 피하고 말았습니다.
예. 확실히 저 오른쪽 다리 하나 들어간 게 지금 결정적인 요인이 아닌가 싶은데.
그렇습니다. 이 오른다리 위치가 중요한 이유는요.
예.
이 씨름은 오른다리에 중심을 두고 씨름을 하기 때문에 이 위치가 상대의 코어 밑에까지 들어가면은 그 코어가 잡히게 됩니다.
그렇군요.
상대의 중심은 무너지고 내 중심을 잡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 거죠.
네. 네. 자, 윤필재 장사가 첫 판을 내줍니다. 성현우 장사의 첫 판이 됐습니다.
금년도 시즌의 윤필재 장사는 25승 5패입니다.
1대0으로 성현우 장사가 앞서는 가운데 두 번째 판 경기 홍삼박
네,
아, 대단한 성적이네요.
의성군청입니다.
그렇죠. 승률 1위를 달고 있는 윤필재 장사죠.
배영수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윤필재 장사입니다.
태백장사 하회 장사 타이틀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의성군청 소속이고요.
네, 그에 반면 성현우 장사는 24승 9패입니다.
자, 올 시즌에도 이 세 번의 장사 타이틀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네, 승률로서는 지금 4위에 오르고 있죠.
2020 설날 장사 씨름대회, 2020 단오 장사 씨름대회, 2020 추석 장사 씨름대회에서 태백장사에 등용을 했습니다.
네, 70%가 넘는 승률입니다. 연수구청 소속이고요. 최근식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구자원 코치와 함께 있습니다.
경상북도 경주 출신이고요. 의성공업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첫 판을 챙겨간 성현우 장사입니다.
잡채기력이 주특기인 윤필재 장사, 배영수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윤필재 장사를 또 한 판 승리해서 잡고 간다면 이 성현우 장사의 지금 기세가 하늘을 찌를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렇죠. 이 양 선수가 이제 들배지기를 주특기라고 했는데요. 들배지기의 승률이 윤필재 선수는 43%가 됩니다. 44승이 바로 들배지기로 승리했고요.
네.
그에 반면 성현우 선수 들배지기인데 승률이 31%입니다. 네, 거기에 따른 24번의 승리를 들배지기로 가져갔습니다.
두 번째 판 성현우 장사가 번쩍 듭니다.
자, 두 번째 판 들배지기 시도하는 성현우.
자, 여기서 이 상대 오른다리 배지기!
자, 호미걸이 이어서 되치기!
배지기
아, 이 성현우 장사가
그렇죠.
들배지기 이후 호미거리를 시도하던 성현우 장사에게 내려서면서 되치기 배지기로 반격을 합니다.
자주 구사하는 그 기술, 호미거리를 치면서 밀어붙이는 밀어치기였는데 이걸 또 방어하는군요.
그렇죠. 이 성현우 선수가 장사가 이 들배지기 호미걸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윤필재, 양 선수 1대1이 됩니다.
맞아요.
이것을 풀기 위해서 놓을 때 이 윤필재 각도를 틀어버립니다.
예.
예, 틀어버리니까 여기서 발이 빠지면서 바로 배지기로 대치기가 되는 거죠.
아, 거의 이 성현우 장사의 전매 특허 같은 기술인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호미거리를 쓰면서 밀어붙이는 상황인데요. 이걸 또 방어하는군요. 되치기로.
네, 만약에 정면으로 뒤를 발로 뺐으면 걸려서 중심이 넘어질 건데 이 윤필재 선수가 그 순간 찰나에 몸을 틀어버립니다.
네. 네.
네, 그러면서 역공으로 이기게 되죠. 네, 송명호 장사 또 내일, 네, 내일 또 8강전에 백두급 8강전에 또 나오게 되죠.
같은 의성군청이죠. 네. 의성군청은 이렇게 윤필재 장사 또 손명호 장사 또 장사들이 많이 즐비해 있습니다. 1대1을 만들었습니다. 윤필재. 야, 그 순간에 호미거리를 피하면서 되치기. 참 그 순간적인 판단과 순발력도 대단합니다. 이렇게 되면 또 성현우 장사가 어떻게 보면 좀 쫓기는 입장도 되겠어요. 이 두 번째 판도 공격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가 당했거든요.
그렇죠. 이 또 두 선수가 다 공격적인 스타일을 펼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또 들배지기가 주특기입니다.
네.
앞서 말했듯이 승률이 굉장히 높은 기술 중에 하나가 바로 들배지기인데 이 시작과 동시에 이 또 들배지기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지원을 받아 시행하고 있습니다. 기라스야 2020 정읍민속씨름리그 왕중왕전
네.
2020 천하장사 씨름 대축제에 이어 연이어서 펼쳐지고 있는 대회. 자, 지금 펼쳐지는 경기는 체중 80kg 이하 태백장사 결정전 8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이번 판의 승자가 준결승에 올라갑니다. 앞서 8강 첫 번째 경기는 안혜영 장사가 이미 준결승에 올라가 있고요.
청사파 연수구청 성현우, 홍사파 의성군청 윤필재 1대 1인 가운데 세 번째 판.
자, 상대자가 여기서 가려지겠습니다. 셋째 판.
첫 판의 들배지기나 두 번째 기술을 보면 성현우 선수가 먼저 속공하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네.
자, 윤필재
자, 세 번째 판 시작됐어요. 이번에도 성현우 장사가 들었습니다. 같은 기술을 구사할지 윤필재가 지금 매달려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선 들고 있는 것보다 오른 다리를 빼기 위해서 상대를 살짝 떨어뜨리면서 떨어진 동시에 그 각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성현우 장사는 어떠한 기술을 쓸까요? 머릿속이 복잡해질 것 같습니다. 계속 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지금 양발을 보시면은 공간을 안 만들어주기 위해서 못 움직이게 딱 잡고 있죠.
네.
밀어치기!
내려놓으면서 밀어봅니다. 자, 버티고 있는 윤필재 들었습니다.
여기서 돌아가면 배지기 당합니다.
윤필재, 윤필재.
배지기 갑니다.
자, 윤필재가 승리를 거둡니다.
배지기!
야, 정말 작은 거인 윤필재 대단한 선수입니다.
네, 지면에 놓는 순간 바로 역공을 기다리고 있던 윤필재 장사가 역시 놓자마자 상대의 밀어치기를 간파하고 들배지기로 배지기로 마무리하네요.
승률 80%대 윤필재 장사와 70%대 성현우 장사의 대결인데 여기서 본인보다 신장이 한 10cm 저 큰 상대를 번쩍 들어서 끝내는 윤필재.
네, 상대의 허리가 자기 가슴에 <laughs> 이렇게 올라올 정도로 그만큼 당겨 붙여서 몸을 비춰서 몸을 움직입니다.
야, 참. 네, 매달려 있다가 내려오자마자 발톱을 드러냈던 윤필재 장사입니다.
네, 끝까지 깨끗하게 마무리하는 윤필재 장사.